대원외고 육 번 문제. 질량이 천 킬로그램인 자동차, 이게 이십 미터 per sec의 속력으로 충돌했네. 일단 충돌했고요. 얘는 움직였다가, 어, 움직이고 있다가 충돌한 거지. 뭐 물어보는 거니? 운동량이 충격량으로 바뀌는 거 물어보는 거네. 그지? 그 다음에 완전히 정지하는데 영 점 오 초 걸렸고요. 평균 힘, 자, 충격량 물어봤다. 뭐 아주 기본 문제죠. 어, 운동량은, 운동량은, 그죠? 됐어? 충격량으로 바뀌면 되죠? 즉, 충격량은 원래 운동량의 변화량이죠. 그죠? 변화량. 그죠? 이렇게. 될까? 편하게 풀면 되겠다. 그죠? 자, 얼마? 질량이 천 킬로그램가 됐지? 이십으로 달렸는데, 이거대로 충격량, 힘, F 곱하기 시간, 어, 영 점 오로 그대로 갔네. 정지했으니까. 됐죠? 그럼 계산하면 요거 이만 나와야 되니 이만? 그럼 이거 얼마 나와야 돼? 이만 나오려면 F가 사만 나와야겠네. 사만. 그죠? F는 사백, 사천, 사만 뉴턴. 그죠? 이렇게. 됐죠? 문제 없죠? 대원외고 육 번 문제의 답은요, 사만 뉴턴입니다.